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게임 순위 top 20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 같은 경우에는 하위권에서 좀 변화가 있는데요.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바로 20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위는 테일즈 러너가 차지했고요. 19위는 검은 사막이 차지했습니다. 19위는 검은 사막이 차지했습니다. 검은 사막 계속해서 좀 떨어지고 있죠. 사실 PC의 이슈보다는 모바일 이슈가 너무 강력해가지고 그게 검은 사막에 또 영향을 준 것 같은데 이번에 새로운 신캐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또 반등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18위는 천하제일상 거상, 17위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6위는 디아블로3, 15위는 블소가 차지했습니다. 15위는 블소가 차지했습니다. 블소 요즘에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신캐 반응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잘 나왔다라는 평가 속에서 계속해서 순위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대로 좀 좋은 업데이트 꾸준히 진행된다면 블소 예전처럼 다시 top 10에 진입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14위는 패스 오브 엑자일, 13위는 스타크래프트, 12위는 사이퍼즈, 11위는 리니지, 여기서부터는 top 10이죠. top 10의 10위는 로스트아크, 9위는 발로란트, 8위는 카트라이더, 7위는 오버워치, 6위는 던전앤파이터, 5위는 피파 온라인 4, 4위는 배틀그라운드, 3위는 서든어택, 2위는 메이플스토리, 1위는 이번 주도 어김없이 리그 오브 레전드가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 이야기 해봤는데요. 여러가지로 좀 하위권에서 변화가 생기고 있죠. 거기다가 방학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긴 하지만 아무튼 간에 <laughs> 다가오고 있는 만큼 게임사들도 여러가지 업데이트로 인해서 순위 변동이 더 심해질 것 같은데 그건 다음 주에 또 이야기하겠고요. 이번 주 순위 이렇게 진행이 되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